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고기 부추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소고기는 샤브샤브 거리로 300g 준비했어요. 부추는 이렇게 한 줌 정도 잘라주겠어요. 파는 작은 거 3줄 정도 잘라주세요. 쫑쫑. 피망은 한 개 정도 잘라서 이렇게 썰어주세요. 고추도 하나 정도, 양파를 반절 정도 썰어주겠어요. 고기를 들기름이나 식용유 조금 넣고 구워주세요. 익은 거는 꺼내주고 또 구워주면 됩니다. 파 썰은 거 넣어주고 굴소스를 2스푼만 넣어주겠어요. 그리고 다진 마늘 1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레몬주스 1스푼, 참기름 1스푼, 식초 1스푼, 와사비 3분의 1스푼 정도, 통깨 1스푼 정도 넣고 양조간장을 2스푼 넣어줬어요. 매실청 2스푼 섞어주세요. 야채 썰은 거 다 넣고 고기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양념 소스를 부어서 묻혀주세요. 다 묻혀졌어요. 다 되었습니다.